다음 건축가는 1995년 프릿츠커를 수상한 안도 다다오입니다. 한국에서도 인지도가 높은 건축가 중 한 명이죠. 그의 대표작으로는 빛의 교회, 물의 교회 등이 있고 한국에는 유민미술관, 뮤지엄, 산 등이 있습니다. 그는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 쉬운 콘크리트라는 재료를 선택해 마감을 반질반질하고 아주 깔끔하게 처리를 해서 노출 콘크리트라는 재료를 선풍적인 인기 재료로 만들었죠. 이렇게 하면 별다른 외장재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건축 자체의 덩어리감이 더욱 부각되게 됩니다. 이 덩어리에 의해 쪼개지는 빛도 아름답게 연출할 수 있죠. 그의 시그니처가 가장 잘 드러난 건물은 빛의 교회인데, 개인적으로는 특히 교회 건축같이 고독하면서도 장엄한 느낌을 주는 빛이 연출되어야 할 때 이 건축가의 어법이 진가가 발휘된다 생각합니다. 이번 시부야 화장실 프로젝트에서는 그의 시그니처인 콘크리트를 주 재료로 사용하지는 않았지만 빛이라는 요소는 염두한 것 같네요. 안도 다다오의 화장실은 지난 영상에서 다루었던 시부야 미야시타 파크 옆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실 그의 건축은 미니멀한 콘크리트가 너무나도 대표적인 이미지여서 솔직히 이번 화장실 프로젝트를 봤을 때 안도가 한 건물이라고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건축가의 설계 의도를 알고자 할 때는 프로젝트의 초기 스케치를 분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잠시 건축가들의 초기 스케치와 실제 지어진 모습을 감상하시죠. 그런데 업계 비밀인데요. 사실 디자인이 완성되고 컨셉을 더욱 강조 위해 거꾸로 초기 스케치를 그리기도 합니다. 그의 스케치를 보면 연잎으로 비를 피하고 있는 개구리가 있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일본어로 아야마도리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야마도리는 처마 밑이나 나무 아래 등에서 비가 그치기를 잠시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안도 타다오는 이번 화장실을 사람들의 통행이 많은 공원에서 둥근 처마 그늘에서 잠시 쉬어가는 쉼터로 만들기 바랬던 것 같습니다. 건축가의 인터뷰에서도 편안하고 안전한 공간, 남녀 화장실로 통하는 두 개의 별도 출입구가 있어 답답함 없이 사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원형의 화장실에 길게 나온 처마가 인상적이군요. 그리고 금속 재질의 루버가 바깥으로 기울어져 촘촘하게 화장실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로써 벽에는 바깥의 공기가 드나들게 되고 루버를 통해 빛이 필터링 됩니다. 저는 솔직히 이분이 워낙 빛을 조각처럼 잘 다루는 분이고 건축에서 루버는 이런 느낌으로 가벼우면서도 빛을 강하게 나누거나 부드럽게 해주는 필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루버가 이런 이미지들로 사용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루버 간격이 너무 촘촘했던 탓일까요? 아니면 처마가 너무 깊었던 탓일까요? 빛이 걸러져서 들어온다는 느낌은 잘 없었어요. 물론 가까이서 보면 바깥 풍경이 보이기는 하지만 화장실 내부 복도를 걸었을 때 그냥 어둡다는 느낌이 다분했습니다. 이 화장실은 사람들의 이용 빈도가 높았기 때문에 원형의 벽을 따라 줄을 서게 됐는데요. 콩가루장 개인적으로는 이 복도가 너무 어두웠고 답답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지금 환하게 보이는 이 벽은 아마 프라이버시상 루버 사이사이 플라스틱으로 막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환해 보이는 거예요. 기존의 안도 타다오의 빛과 그림자의 강한 대비감과 그것이 만들어내는 조형감을 기대했던 탓일까요? 이 작품에서는 그의 시그니처 건축관이 잘 드러난 것 같지 않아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처마밑 쉼터라는 개념은 제가 흐린 주말에 관찰했기 때문일까요? 사람들은 볼일만 어서 보고 후딱 갈 길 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아주 햇빛이 쨍쨍한 맑은 날이나 비가 억수로 내리는 날도 가보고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우리의 이야기가 계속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미 구독하신 분들에게는 인사를 올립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큰 힘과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